상방인가?
왜 안 온?
시계방 시계방.
나이스.
시계방 시계방 하나 더랑. 아, 시계방에 쌍문 온다. 쌍문 온다. 쌍문에 시계방 온다.
아, 보내. 아.
야, 스나 필. 야, 스나 완전 필이야.
와야! 해주잖아!
김어때?
<laughs>
나왔다 또.
가와이네. 아, 근데 원문 브리핑 좋았다. 아싸! 아, 벌써 백 개. 아이고, 맛있다. 상대팀 그냥 맛있어요. 그냥 거의 팀 분열설인데 저거?
야, 풍도야, 너 또 갈 거야?
피쇼 하나.
이거 이번에 온 거 아니야?
아, 피쇼 나와있다. 어씨. 아싸. 삥나. 야, 뭐야, 뭐야, 깜짝이야.
총, 총 달라는 거
어, 아싸, 게이드. <laughs> 나 이거
세팅 그만 줄 알았으니까.
하나, 아, 씨. 평화롭다, 뭐야.
어디야? 천만 사람?
<laughs> 처맞는 사람이래. <laughs> 처맞는 사람이라니까 샌드백 같냐? 나이스. 어, 진짜 일점프. 세니스타. 뒷게이스나 베이스 베이스 안에 베이스 안에 베이스 뒷길 같다.
아,
오! 센이 난다. 뭐야, 방금 내 앞에.
B,
야, 바, 뭐야, 오른쪽 같은데? 어, 맞네. 아니, 뭔가, 뭔가 슉 하고 지나가더라.
얘 비방스나.
센쇼.
나이스.
어, 에이전지 폭. 에이들. 에이 먹었다. 일 밀리미터 월샷 하나.
뭐야, 이거 아무것도 안 해도 이기네.
어, 깜짝이야. 어, B 뚫렸다.
아, 연결고리, 연결고리, 연결고리.
B 가야 되는데? 개구 안 보여. B 가봐, B, B, B. 나이스.
아, 부팅했어.
이거
울베로 다운해.
아웃코스 하나에 인코스 하나.
B 먹혔어? 설대? 설대다.
하나 더. 하나 더 조심.
저, 저 울베로.
울베 갔대, 울베 갔대. 아기인 조심.
뭐야? 울베 안 보이는데? 울베 이미 갔나?
아웃코스, 아웃코스, 아웃코스.
살, 살아있어봐.
아이고, 아웃, 아웃코스 피오시, 아웃코스 피오시.
어, 에이솔.
아웃코스 연결고리, 연결고리 둘이야, 연결고리 둘. 연결고리 둘이야.
인코스, 아웃코스.
아웃코스, 어, 인코스, 아웃코스. 하나 반피.
육사.
어, 뺐나 본데, 이거?
근데 거의 빠지는 모션이었는데 이게 몰라요.
오십.
얘 반피.
어, 얘가 반피. 얘 피 오십.
오, 해주잖아! 아니, 어쩐지 한 명이.
아, 역시 형님.
어, 아니, 누가 한 명이 존나 빠지더라.
대삼 하나 도소필. 근데 B방 하나였어. B방 하나.
대삼이랑
도소필?
그 도소필이야. 라. 어,
를 개구 둘이었어.
도소필이었고 댄싱사가 A 개구였어.
오반데 이거? 아, 이단설인가 보다. 족됐다. 이렇게 설 안 하는 거 이단설인가? 아니네? 뭐야?
어, 대장 필, 대장 필. 나이스, 얘, 얘 숫자 일이야, 숫자 일.
어이구, 아주 그냥 귀엽다, 귀여워 그냥. 아이고, 신데렐라님. 야, 이거 뭐냐, 키. 이거 뭐 오타쿠 같은 킷이야? 바람의 나라? 바로 세이브.
아, 야, 이러면 나, 나 인코스 모르는데.
야, 개구, 야, 개구, 개구, 야, 개구.
잠깐 보세요. 하나 반샷. 하나 반샷. 아, 할 거 다 했어. 좀 해줘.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책방이랑 어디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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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재울렀다. 삐자철, 삐자철.
아, 책방스나네?
지하철이랑
책방스나. 얘들아, 책방스나, 센스나.
나 인코스만 본다. 나 인코스만 본다.
책방, 책방, 책방. 예, 라스트.
얼마나 해줘야 돼? 와, 근데 이십 판 삼십오 판 진짜 지리인데? <laughs> 레이쇼 다운.
야,
아싸. 에임, 어, 야, 쌍문이었던 앤데? 얘 쌍문이었던 애야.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삐끗 안 보여요. 난간 삐끗 하나. 어이구 미안.
뭐야, 폴 안 보이는데?
삐끗 하나에 난간.
난간 탄다.
뭘 먹었다.
달방. 아, 난간?
그럼 빠르다.
달방 다운?
어, 바닥 들어왔는데? 잘한다. 어, 뭐야? 백샷? 해체할 사람 해체해야 되는데 라프리? 찹쌀이 핵인데 지금 핵 찹쌀이 핵인데? 핵 없나 지금? 잠깐. 아 뭐야, B 둘 다운, B 둘 다운.
센터 필 다운.
B 뭐 뭐야 이것도.
센 피 칠십. 얘 센터야 센터.
어디쪽?
센, 우리 우리 쪽이었어.
아, B 설할게.
B 계단 조심해.
B 계단. 이게 계단이야.
미션
그냥 피지컬이 미쳤다. TRG 갓. 그거 앞에 빨리 붙으려고 간 거 같은데? 센터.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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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피 오십이야.
센터. 개구 개구 있는 거 아니야?
어 우리 개구 피 오십. 피 일이래.
피 일이야 피 일이야.
다운 다운 다운. 아, 센 마리 사, 센 마리, 센 마리.
다운 다운 다운.
얘 울베 조심해야겠는데 울베? 얘 B 인코스 보던 앤데?
B개구, B개구, P, P, P 육, P 육, B개구, P 육.
나이스.
반샷, 애교 반샷. 야, 동수 피일이야.
에이코 하나 더 필. 야, 둘 다 필.
주다필, 주다필, 주다필.
아, 피삼 아니야.